여러분들 오늘 많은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이런 채널들을 그어놓거나 선들을 많이 그어놓고 매매를 하거든요. 자, 이 장단기 채널을 미리 그어놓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는 매매를 할 때, 우리가 비트코인을 볼 때 수익을 내려고 차트를 보거나 그러잖아요. 다른 보조지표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당히 후행적이기 때문에 선행적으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을 미리미리 알아둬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장단기 채널들을 미리 그어놓는 겁니다. 그래서 저에게 좋은 수익을 챙겨줬던, 제가 한때 월별 수익이 이 정도쯤 됐었거든요. 상당히 놀라울 만한 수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뭐 이 정도 수익도 챙겨놓고 지금도 그냥 롱 포지션을 이렇게 들고 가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면 저처럼 엄청나게 놀라울 만한 수익을 단 한 번에 챙겨가실 수는 없더라도 꾸준하게 챙겨갈 수 있는 그 방법을 알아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먹을 수 있을 때 제대로 먹어놔야 되고 상승을 위한 막바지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런 것들을 제가 시나리오를 통해서 관점과 우리가 잡아둬야 될 이 전략들, 이런 것들을 미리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십 년차 코인 트레이더 임우혁입니다. 제가 항상 십 년 동안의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 자신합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코인 트레이딩을 하면서 괜히 살아남은 게 아니에요. 저도 한 번씩 청산을 당해봤고 매매 초기에 말이죠. 그리고 놀라울 만한 수익도 계속해서 챙겨갔었는데 결국에 중요한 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시장 흐름에 맞춰서 대응할 필요는 있지만 우리가 먹을 수 있을 때는 제대로 크게 먹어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은 보조지표만 활용해서는 절대로 가능할 수가 없어요. 크게 먹으려면 이 장단기 채널들이나 그리고 이 장단기 채널들을 활용해서 뭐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그렇게 큰 수익을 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단기적으로는 뭐 어떻게 수익을 내야 되는지, 장기적으로는 또 어떤 플랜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영상에서 꾸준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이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는 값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단순히 좋아요 하나만 됩니다. 좋아, 좋아요는 여러분들이 손가락 한 번만 움직이시면 되니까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분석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십일월 이십팔일 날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거든요. 자, 바로 십일월 십일, 십일일 날 제가 그어놓은 이 장단기 parallel 채널에서 여기서 저항을 맞고 다음 봉에서 저항을 맞다가 내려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최근에 여기서는 이 parallel 채널 위로 마감하면서 다음 봉에서 한번 튀었다가 내려온 상황이거든요. 뭐 지금 횡보를 보여주고 있고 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해서 이게 밀릴 것이냐라고 했을 때 아직은 가늠하기가 힘들지만, 왜냐, 미국 시장이 아직 안 열렸기 때문에, 주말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장단기 채널을 미리 그어놨으면 뭐 여기서 롱 포지션을 들어가거나 현물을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올라갈 때에는 저항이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내가 매도를 했으면 대략적으로 한 팔십이 케이에서 구십이 케이, 한 십 케이 정도 수익을 낼 수 있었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 장단기 채널을 미리 그어놔야 되는 이유를 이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 뭘 결과론적으로 뭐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제가 이때부터 현물은 모아가기 좋다. 최대로 봤을 때는 팔십사 점 오 케이 정도, 물론 여기서 더 밀리긴 했지만 현물을 모아갈 때에는 이런 낙폭이 있을 때 아, 빠질 만큼 빠진 자리에서는 현물을 모아두고 뭐 바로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시간을 두고 최소 이, 삼 일 정도 본 다음에 이게 반등이 안 나온다 싶으면 또 내려왔을 때 비중을 추가하면 되는 거니까 이런 장단기 채널을 미리 그어둔다면 우리가 정말 낮게 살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런 타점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들이 계신 스터디룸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 또한 아까 보여드렸듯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쌓고 있거든요. 저는 롱 포지션을 한 이때쯤 들어갔나요? 이때쯤 들어가서 지금도 들고 가고 있거든요. 뭐 펀딩비는 생각은 안 하고 있는데, 자, 아무튼 우리는 대응을 할 때에는 정말 대응을 잘 해야 되고 이 대응에 맞춰서 우리도 수익을 잘 쌓아 놓는다며 이런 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횡보장이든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 놨기 때문에 조금 더 느긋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거. 우리가 항상 매매할 때는 조급함이 조금 더 커지다 보니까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에서도 수익을 못 내요. 그래서 안전하게, 그래서 먹을 수 있을 때는 제대로 수익을 챙겨 놔야 이런 뭐 횡보장이나 다음 하락장이나 상승장에서도 조급하지 않게 수익을 쌓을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조급함을 달래드릴 수 있도록 제가 스터디룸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이따가 이 스터디룸 입장하는 방법도 잘 알아두신다면 여러분들의 십이월은 정말 빨간 계좌가 가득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분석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데이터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바이낸스 기준으로 비티씨와 이더리움 입금 규모가 증가를 했다라고 하죠. 바이낸스 기준으로 칠 일 누적 거래소 입금 규모가 올해 평균 대비해서 상당히 높은 구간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해요. 자, 이 선이 비트코인의 가격이고 배경으로 칠해져 있는 게 바이낸스에 입금되는 규모를 좀 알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동안 대부분 팔 billion, 아, 이 정도쯤 되겠죠. 아, 이 정도쯤에서 유지가 되고 있다가 그 이후로부터 갑자기 막 십팔 billion, 이십 billion, 이십사 billion 상당히 높아졌어요. 그리고 시월 이후로도 계속해서 이 물량들이 늘어나면서 매도 압력을 좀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은 달러 기준 자금이 연중 평균치를 크게 웃도는 속도로 지속적으로 바이낸스로 입금되고 있음을 의미하겠죠. 이를 곧바로 강한 매도 압력으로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거래소로 이동하는 자금과 그 코인 규모가 확대되면서 시장에서는 매도 나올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보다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좀 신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구조적으로 높은 입금 흐름은 순수한 매집 단계다 이렇게 볼 수가 없죠. 왜냐? 매도하기 위해서 거래소로 이동시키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순환 국면에서 자주 나타나는 특징이거든요. 자, 여기서도 입금 규모가 상당히 커졌을 때 신고가를 쓰고 내려오긴 했지만 저점을 잡고 올라가니까 입금 규모가 다시 늘어났다는 거. 자, 그리고 나서 저점을 잡고 올라갈 때에는 또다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썼었고, 자, 물론 지금 구간에서 이 매도 압력이 커졌다라고 해서 바로 저점을 막 잡고 올라갈 거냐 이랬을 때 그건 아닐 수가 있겠지만 나올 만한 물량들은 대부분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이런 데이터들을 꾸준하게 챙겨보면서 꾸준하게 확인하면서 어떻게 갈지 미리미리 알아둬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데이터를 종합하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것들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뭐 직접 찾아보진 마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을 통해서 내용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굳이 귀찮은 거 막 찾아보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만 잘 알아두시면 된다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십일월 이십팔일 어저께는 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 안 올려드렸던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왜냐? 시장의 유동성, 그 변동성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그래서 십일월 이십팔일 관점으로 첫 번째 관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두 번째 관점은 내려올 만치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가는 시나리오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그 관점 안에서 움직이지 않다 보니까 어저께는 롱 포지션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 레버리지 기준으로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 수익을 좀 챙기다 보니까 주말 시장에서도 구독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수익을 챙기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롱 포지션을 들어갔다가 아직도 좀 끌고 가고 있어요. 시장을 보면서 어디까지 갈지 공부를 해놔야 그 다음에 상승장일 때, 뭐 하락장일 때, 아, 내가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겠구나, 시장 흐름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결과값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스터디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정 댓글이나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넣어놨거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한데 이따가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관점은 이쯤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서 올라오더라도 이거 저항 맞고 한번 눌리고 나서 이런 흐름에 들어가 보자. 아니면 내려올 만치 내려온 다음에 그때 저항을 돌파할 때 들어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여섯 번째 상승 패러렐 상단, 이 선이 이 선이거든요. 자, 이 선에 대한 지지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나와주고 있다라는 건 다음 저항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 저항을 체크하고 우리가 그때 들어가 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예상되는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내려갈 수는 있는데 이 저항을 도전하잖아요. 이게 두 번째 하락 패럴의 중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저항 맞고 내려오면서 이걸 살짝 이탈시킬 거거든요. 그래도 올라오면 두 번째 하락 parallel 중심 저항 다시 맞고 여기서 지지를 보여줄 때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는 안전한 자리에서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자, 이때 보시면 여기서 이탈됐다가 회복하면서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저항을 못 받으면 여기서 바로 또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항은 최소 두 번은 맞고 지지받을 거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도 된다라는 거. 물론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밀리지 않고 여기서 그냥 올라가도 여기서 잡아도 되겠지만 손익비가 상당히 좋지가 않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들어갔으면 위에까지는 저항이 여기 구간인데 손절을 밑으로 잡아야 돼요. 그러면 손익비가 거의 일 대 일, 커봤자 한 일 대 일 점 오 정도? 그러면 너무나도 손익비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는 타점들도 이런 타점입니다. 자, 보실까요? 이때 예상되는 진입가가 구십일 케이 여기죠. 그리고 일 차 티피 같은 경우에는 구십사 점 육 케이 딱 이 구간이거든요. 근데 손절을 전저점으로 잡고 대응을 하며 손익비가 최소 일 대 삼에서 최대한 일 대 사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올라온단 말이죠. 제가 십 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이유가 이런 손익비가 좋은 자리들만 공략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이렇게 잡다 보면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이 조금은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 보조지표를 통해서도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죠. 제가 예상되는 시나리오들을 흘러갔을 때에도 스터디룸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이 보조지표를 통해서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 정말 어렵지 않죠. 이따가 이 보조지표에 대한 설명도 드리겠지만 아무튼 이 스터디룸에서 이런 타점들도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그런데요. 우리가 관점 하나만 가지고 매매하기에는 조금 어렵잖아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내려오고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두 번째 관점을 말씀드릴 텐데, 자, 이게 세 번째 하락 parallel의 중심이거든요. 자, 이걸 보시면 이전에 저항을 받다가 돌파를 하면서 지지를 한 번도 체크를 안 했어요. 제가 이렇게 올라갈 때에도, 한 번 더 올라갈 때에도 지지는 무조건 체크하고 간다. 이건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여섯 번째 상승 parallel의 상단에 대한 지지가 나오고 있지만 이 위에 있는 저항대를 도전하지 못하면 결국에 지지 라인을 한 번 더 체크하러 내려오고 그 다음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관점으로 예상되는 시나리오, 그걸 말씀을 드려보면, 자, 뭐 안 올 수도 있어요. 안 올 수도 있는데 여기서 내려가다가 이 선에 대한 저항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이 세 번째 하락 parallel의 중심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올라왔다가 저항 맞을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 세 번째 하락 parallel의 중심에 대한, 그리고 여섯 번째 상승 parallel의 중심을 한 차례 살짝 이탈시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올라오면서 이 선에 대한 저항을 맞다가 올라탈 때, 올라탈 때 들어가는 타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상되는 흐름은 이런 흐름 속에서 여기서 진입하는 타점이거든요. 자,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안정적인 자리를 좋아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반등을 받고 이렇게 간다면 이 구간을 손절로 잡아도 되고, 여기서 돌파를 하고 지지를 보여주다가 올라간다면 그 전에 저점을 잡고 손절을 하게 되면 예상되는 일 차 티피가 여기니까 진입을 했을 때 손익비가 상당히 좋다는 거죠. 관점 일 번에 비해서는 손익비가 조금 떨어질 수는 있는데 항상 손익비가 좋은 매매를 해야 우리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일 차 티피는 구십이 점 사 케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시간 봉상에서 여기서 종가 마감하고 밀리고 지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저항을 도전한다면 그때는 수익을 한번 챙겨 놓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예상되는 이 흐름들은 영상을 제작하고 바로 올 수도 있고 조금 시간이 걸렸다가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추세선들을 이용해서 매매를 하면, 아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보조지표를 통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스터디룸에서 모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상되는 그 시나리오 안에서 움직였을 때, 그리고 이 보조지표를 통해서도 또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 신호가 뜨기 전에 flag 신호가 뜨고 신호가 뜨게 됩니다. 뭐 buy 신호가 뜨게 되면 위에는 익절가, 아래에는 손절가가 나오게 되고, 뭐 셀 신호가 나오게 되면 밑에는 익절가, 위에는 손절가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익절가 딱 뜨게 되면, 자, 익절가에 딱 도달하게 되면 타겟이라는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차트를 계속해서 보실 수 있다면 이 보조지표가 상당히 유용하실 텐데, 우리가 항상 차트를 계속해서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스터디룸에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는데, 저 또한 매매를 통해서 계속 결과로 보여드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한번 제가 드리는 타점들이나 이 보조지표 확률 보시고 수익 나는 거 보시고 따라하셔도 좋고요. 자, 그래서 이 보조지표 공유 받는 방법하고 스터디룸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자, 지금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구글 폼이 딱 나오게 되거든요. 자, 먼저 이 구글 폼에서 제 이름 임우혁 전문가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글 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스터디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걸 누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빗썸이나 업비트에서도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요즘에는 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많이 말씀드리지 않고 있어요. 이런 것들도 받아보실 분들은 이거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뭐 트레이딩 교육법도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전자책으로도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자책으로 트레이딩 노하우도 좀 알고 싶다 하시면 이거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보조지표도 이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보조지표가 상당히 좋은 게 아까 보여드렸듯이 flag 신호가 뜨고 buy가 뜨든 셀이 뜨든 신호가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위에는 익절가가 나오고 아래에는 손절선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는 buy 기준인데, 자, 셀 기준으로는 밑에가 익절선이 나오고 아래에는 손절선이 나오겠죠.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듯이 딱 익절가가 도달이 되게 되면 타겟이라는 단어가 나오다 보니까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시기엔 정말 편하시겠죠. 자, 그런데 차트를 이십사 시간 내내 보시긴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터디룸에서도 보조지표를 통한 타점이 나왔을 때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용들은 스터디룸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중복 선택도 가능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체크하셔도 되니까 원하시는 것에 맞춰서 양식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요, 제 이름이 안 보이거나 이 구글 폼을 작성하는 방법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에 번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번호로 뭐 스터디룸 입장하실 분들은 스터디, 뭐 보조지표면은 뭐 보조지표면 보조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딱 봤을 때 알아보기만 편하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참 쉽죠? 어려운 거 없으니까 뭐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의 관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장단기 채널은 미리 그어놔야 돼요. 제가 예상되는 저항대 그리고 지지 라인대를 미리 말씀을 드렸었고 정확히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장단기 채널만 미리 그어놔도 우리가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을 잘 알아둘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분석과 전략에 좀 동의하신다며, 그리고 이번 장에서 좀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보고 싶으시다며 댓글로 한 번씩 상승장 또는 대박 이런 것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들의 기운을 받아서 비트코인도 더 크게 상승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예상하는 흐름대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상승을 위한 막바지 단계라 생각은 들지만 먹을 수 있을 때 제대로 먹어놔야 된다는 거. 자, 그런데요, 오늘 밤에 변동성이 심하게 이어지진 않겠죠. 하지만 다음 주에는 변동성이 엄청 커질 거예요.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손실을 가득한 그런 계좌를 마주치지 마시고 적어도 먹을 수 있을 때 제대로 먹어놔야 되는 지금 시점에서 수익을 제대로 잘 쌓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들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그 스터디룸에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